여러분 안녕하세요. 긍정비타쌤입니다. 오늘은 수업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어, 아이들의 집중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사십 분, 중학교는 사십오 분, 고등학교는 오십 분씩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들 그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을 아이들이 온전히 집중을 못해요. 우리가 수업을 준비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될 게 수업을 쪼개야 합니다. 네? 굉장히 잘 되고 훌륭한 수업들은 수업 쪼개기가 잘 돼 있어요. 최소한 수업을 한 삼 등분 정도는 잘라야 그 훌륭한 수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도입부, 중간에 전개, 마지막 마무리. 요렇게 수업을 십 분, 십오 분, 십 분 요런 식으로 잘라서 준비하시면 훨씬 훌륭하고 멋진 수업이 될 수 있어요. 같은 활동을 십 분 이상, 십오 분 이상 하면 아이들이, 어, 집중이 잘 안 되고 지루해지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재밌는 것도 계속 보여주거나 계속 한다면 아이들이 지루해 하거든요. 수업을 쪼개서 십 분 요 활동하고 그 다음 활동은 또 다른 거. 처음에 뭐 강의식으로 설명했으면 그 다음 활동을 해주고 마지막에 또 강의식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수업을 쪼개서 수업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선생님이 수업 딱 들어왔는데 얘들아 책 펴자, 수업 나갈게 그러면서 강의식으로 쭉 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어른들도 힘듭니다. 어른도 견디기 힘들어요. 그래서 놀이 요소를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어, 약간 수업에 변형을 준다거나 수업을 쪼개서 아예 다른 활동. 처음에 수업 시작할 때 그림을 짠 하고 보여주면서 자, 이 나무 보세요. 이 나무는 어느 기후에서 자라는 나무일까요? 이렇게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거에 대해 얘기 나누고 질문도 받고 아이들이랑 얘기도 하고 이런 수업을 하다가 자, 그러면 몇 페이지 우리 열대기후에 대해 오늘 배워볼까요? 하면서 책을 가서, 어, 선생님의 설명도 조금 듣고 하다가 바로 자, 여러분 이번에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대기후에서 많이 자라는 나뭇잎의 모양을 한번 그려볼까요? 중학생들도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유치할 것 같죠? 잠깐 일 분, 뭐 이 분? 어, 이렇게 짧은 시간에 활동을 하나 넣어보시면 어, 처음에 어, 뭐야 유치한 거 아니야? 초등학교 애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조금이라도 그런 재미 요소를 넣으면 아이들이 훨씬 즐거워하고 그 잠깐 넣은 재미 요소, 놀이 요소를 가지고 아, 이번 수업 너무 재밌었네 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이 제대로 잘 안 된 것 같다. 그러면 마지막 마무리라도 확실하게 하시고 조금 일찍 끝내주세요.
최고의 수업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해 준다거나 칠판 가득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의 중요한 것들, 뭐 적도 부근은 주로 열대기후가 나타난다. 그럼 칠판에다가 적도 부근은 열대기후 뭐 이렇게 크게 써준다거나 하면서 오늘의 핵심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라든지 아니면 줄별로 한 글자씩 파도 타기처럼 읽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어, 읽어보게 하고, 자, 오늘은 여러분들 어려운 걸 배웠으니까 특별히 뭐 삼 분 일찍 끝내주겠습니다. 유후! 이러면서 <laughs> 끝내주는 거죠. 그러면 어, 인간의 집중이 어, 초반부 한 십 분, 그다음에 마지막 끝나기 한 오 분 전쯤부터 집중력이 좀 올라가요. 그런데 끝나기 오 분 전에 그 집중력이 올라갔을 때 그때 쫙 정리를 해주고 조금 일찍 끝내주면 아, 최고 수업이 되는 거죠. 자, 물론 종치기 전에 학생들을 교실 밖으로 내보내면 안 됩니다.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업은 일찍 끝내주되 교실에서 몇 분간 어, 쉬어라. 자유시간을 갖자. 일단. 자,